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요정왕 패스를 추첨을 통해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플레이오 앱 다운로드 링크로 다운로드 하시고 시크릿코드에 ND러너 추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플레이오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눌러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시크릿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제가 3월 23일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을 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시크릿코드 입력하신 분만 드릴 수 있고요. 상품 인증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오 어플은 게임만 하면 자동으로 젬이 쌓이고 이걸 모아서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기프트카드, 문화상품권을 교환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ND러너 추천 추가로 입력하면 만잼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정왕 패스가 이미 있으신 분이나 받기 싫으신 분은 기프트카드나 문화상품권으로 대신 드리겠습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오늘 영상은 알면 도움되는 실용적인 팁 정리 영상입니다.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 마일리지 쓸 때, 자, 생산품이 모자르다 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쓰시는 분도 있어요. 이렇게 각각 쓰지 마시고 한 번에 대량 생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왕국관리소 눌러서 왕국 생산 모으기 누르면, 자, 이 표시가 있습니다. 많이 생산하고 싶다 그러면 요걸 눌러서 전부 다 한 번에 생산할 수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또 연속으로 추가 생산하고 싶으면 여기서 한 번에 다 눌러서 또 필요한 만큼 시간권 써서 계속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어디다 써먹냐? 부족한 마법사탕 한 번에 만들 때 보통 일일이 하나씩 누르면 시간 엄청나게 많이 걸립니다. 그럴 때, 자, 가속권 한 번에 누르면 마법사탕 만드는 시간을 엄청나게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이렇게 바로바로 연출 없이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설정에 들어가서 소원나무 연출 간소화, 켜짐, 곰젤리 열기구 연출 간소화, 곰젤리 열차 연출 간소화를 켜 놓으시면, 켜놓지 않았을 때는, 자, 이렇게 연출이 되게 좀 약간 시간 delay가 되죠? 자, 이런 거 없이 바로바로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곰젤리 열차도 마찬가지. 자, 원래는, 자, 이런 연출이 있어서 좀 시간이 delay가 되죠? 자, 열기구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도 있죠? 이런 시간들이, 자, 간소화를 키게 되면, 자, 이렇게 바로 delay 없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곰젤리 열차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바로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비스켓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비스켓은, 자, 분해 목록에 내가 쓰는 거 뜨지 않게끔 즐겨찾기를 하게 되는데, 자, 즐겨찾기 하면은 분해 목록에 이렇게 뜨지 않죠. 그래서 필요 없는 거는 쉽게 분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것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이 비스킷 종류가 많아지면 어떤 걸 재설정을 해야 되는지 마법세공을 해야 되는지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분류를 해놓는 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준으로 하냐면, 자, 세공이 전부 다 4칸이 뚫린 거는 즐겨찾기 두 번째로 설정해 놓습니다. 자, 이 세 칸으로 뚫려 있는 거는 세 번째 거. 원래는 두 칸짜리는 저는 분해는 하지만 20레벨 찍어 놓은 게 있다 하면은 네 번째로 해놓고요. 자, 그리고 완전 종결이다, 완벽한 세팅이 끝났다 하면은 맨 마지막으로 할 예정입니다. 아직 그런 비스킷은 없어서 세팅은 안 해놨고요. 자, 그러면 빨간색 첫 번째는 언제냐? 이 빨간색은 아직 세공이 필요한 비스킷입니다. 눈에 잘 띄게 빨간색으로 해서 재설정이 필요한 그런 비스킷이에요. 네, 그런 표시로 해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일리지 쓰는 방법인데, 초보자분들 초반에 별사탕, 영혼의 조각 부족하다고 여기에 쓰지 마시고, 특히나 무지개 큐브는 효율 자체가 최악입니다. 절대 무지개 큐브에 쓰지 마세요. 자, 마일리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은 초보자분들은 보물 뽑기와 0tier 쿠키 필수 쿠키에다가 승급용으로 써주시는 겁니다. 5성까지 써주시면 되는데, 자, 초반부터 마일리지를 영혼속에 써서 손해볼 거 없는 거는, 자, 크렘브렐레, 페투치니, 푸른 주스입니다. 자, 이 밖에 0tier로 휘낭시에랑 기타 토벌 쿠키들은 필요에 따라서 마일리지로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자, 왜 5성까지 미리 마일리지로 올려주면 좋냐면, 나중에 뽑기에서 나오면 바로 초월을 달 수 있기 때문에 필수 0tier 쿠키들은 미리미리 마일리지로 5성 찍어주는 게 좀 더 이득입니다. 자, 그리고 무지개 큐브는 절대 미리 쓰지 마세요. 모아두었다가 레전드 스킨이 나왔을 때 또는 특별 스킨이 나왔을 때 그때 이벤트를 합니다. 그럴 때 모아두었다 쓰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생산 관리가 안 되시는 분들, 자, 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생산은 기본 재료는 여러분들 접속했을 때 첫 번째 라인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고요. 물론 비스킷 그리고 젤리베리 얘네 둘은 두 번째 게 효율이 좋습니다. 자, 우유는 첫 번째 거, 솜사탕은 첫 번째 거, 네, 이렇게 해서 재고 모아주시고요. 자, 나머지 생산품들은 여러분들 접속했을 때는 앞쪽에 생산을 집중적으로 해주시고요. 장시간 비었을 때는 뒤쪽을 생산해 주시면 재고가 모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대결 어디까지 뚫으면 좋냐 이 질문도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시간이 부족하다 하신 분들은 대결 투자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고, 나는 킹덤 접속을 자주 자주 하고 재고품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대결 뚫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명기사단.
자, 그리고 토핑 제작할 때는 가장 좀 이득 보는 방법은 이렇게 태엽장치 돌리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코인 이득을 보려면 자, 이거 동전 주머니와 자, 마법 금고를 끼고 달리면 추가 코인을 더 받기 때문에 적용해서 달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또한 스페셜 에피소드도 광고를 통해서 각각마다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다 스페셜 에피소드 다 깼습니다 하는 분들도 반복해서 클리어하면은 왕국 경험치, 별사탕, 코인을 매일매일 계속 반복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하드 모드 난이도나 노멀 난이도나 보상은 똑같기 때문에 노멀 모드로 여러분들 돌아서 계속 계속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쿠키하우스 업그레이드는 분리해서 하는 게 이득입니다. 왜냐하면 합쳐서 하면은 시간은 동일하게 걸리지만 따로따로 하는 거에 비해서 하나만큼의 별사탕 손실이 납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할 때는 분리해서 하는 게 좋지만 평상시에는 합쳐놓으면 별사탕 손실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왕국 퀘스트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서 자, 이런 꾸미기 아이템 반복해서 막 지어놓으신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꾸미기 저장을 따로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왕국 꾸미기를 환경점수 전용으로 따로 만드세요. 그래서 저장했다가 꾸미기 퀘스트가 나왔을 때 그걸로 가서 꾸미기 퀘스트 완료하고 다시 내가 원하는 꾸미기로 와서 평상시에는 진행하면은 내 꾸미기템을 내 왕국 꾸미기에 망치지 않게끔 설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창고에 쿠키 선택 상자 이런 거 있을 텐데 그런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일리지로 5성까지 만드시고 나서 초월할 때 그때 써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5성이 되기 전에는 가급적이면 쿠키 선택 상자는 쓰지 마세요. 물론 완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마일리지를 써서 하나 완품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왕국 번영도 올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꾸미기 상점에서 몇 개를 사라라는 요 퀘스트를 깨면은 크리스탈을 획득하고 그리고 왕국 번영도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원하지도 않은 크리스탈까지 다 사는 게 아니라 여기에 횟수만 채워주면은 번영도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 게 있어요. 코인으로 이걸 사서 왕국 번영도 점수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수집 완료한 데코 테마 점수 요거를 올려서 번영도 점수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스틱 골드 상점에서 요거 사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퓨어바일라뿐 아니라 다양한 미스틱 골드 스킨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절대 이거 사지 마세요. 별 모으기 힘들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 쓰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소다제도 같은 경우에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스킬 파우더랑 토핑 조각은 소다제도를 다 오픈하면은 추가로 생성됩니다. 토핑 조각은 한 달에 2000개 정도 이득을 볼 수 있고, 빛나는 파우더도 남들보다 거의 1000개 가까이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소다제도 귀찮아서 안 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이 알면 손해 안 보는 팁 정리 영상 만들어 봤고요.
주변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도
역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차 한 잔만 마시고 싶은데 어떡하지?
감사합니다.
소중한 것을 지키려면 강해져야만 해. 무명 기사단.